송창식님의 선운사라는 노래를 흥얼거리며 선운사에 도착했습니다. 일단 계획상으로는 도솔암 전에서 천마봉을 갔다가 낙조대, 배맨바위, 청룡산까지 갔다가 돌아오면서 그리고 수리봉을 돌아서 내려오는 걸로 할 예정입니다. 선운사 일주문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오리가 꽤 많이 보이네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12마리인 것 같습니다. 대웅보전 앞에 만세루 지붕공사가 진행 중이네요. 우측으로 관음전, 지장보궁이 보이고 있습니다. 대웅보전 뒤로 동백 보이시죠? 아직은 꽃이 피지 않은 것 같네요. 오묘한 지혜의 경계인 구름에 머무르면서 갈고 닦아 선정의 경지를 얻는다. 요즘 커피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여기는 선운사 밖에 있는 차밭입니다. 장사송 바로 직전에 진흥굴입니다. 진흥굴 바로 위 도솔암 아래에 위치한 장사송입니다. 예전에 이 지역이 장사현이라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네요. 도솔암에서 낙조대로 가는 데크가 나타났습니다. 방금 갔다 온 도솔암이 발 아래 놓여 있습니다. 겨울 선운산 아주 멋진 풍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해발 284m. 여기는 선운산에서 바로 도솔암 맞은편에 위치한 천마봉입니다. 이렇게 바닥에 설치된 표지판도 있습니다. 천마봉에서 내려다보는 도솔암 일대의 전경입니다. 개인적으로 이곳에서 해지는 모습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네요. 낙조대입니다. 낙조대에서 청룡산으로 넘어가는 철계단인데요. 낙조는 아니고 강렬한 해가 계단 위에서 비추고 있습니다. 바로 배맨 바위 아래에 있습니다. 청룡산 쪽으로 가는 길에 있고요. 가까이에서 봐도 웅장하지만 멀리서 봤을 때 확 표가 나는 배맨 바위입니다. 아주 옛날 이곳에까지 바닷물이 들어왔고 여기에다가 배를 맸었다고 합니다. 여기는 해발 314m 청룡산입니다.
저 끝으로 바다인데 미세먼지 때문에 잘 보이지 않고요. 바로 앞에 우뚝 솟은 목울대 같기도 하고 공룡 같기도 한 저 바위가 바로 배맨 바위입니다. 청룡산에서 돌아오는 길 선운산 4-3지점 배맨바위를 가장 잘 조망할 수 있는 곳입니다. 배맨바위 우측편의 소나무가 아주 인상적입니다. 배맨바위 지나서 청룡산까지 갔다 왔고요. 이제 다시 정면으로 보이는 것은 낙조대입니다. 낙조대 용문굴을 거쳐 수리봉 쪽으로 가겠습니다. 낙조대에서 용문굴로 가는 길에 누가 예쁘게 눈사람 두 개를 만들어 놓았습니다. 등산로는 눈이 있고 없고 하기 때문에 아이젠을 찾다 벗었다를 반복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낙조대에서 소리재로 가는 사이에 있는 용문굴입니다. 소리재로 향하는 길에 잠시 뒤돌아봅니다. 왼쪽부터 천마봉, 낙조대, 그리고 저 멀리 툭 튀어나온 배맨바위, 그 뒤로 청룡산까지가 조망이 됩니다. 소리재 갈림길이고요. 일단 견치산 방향으로 가다 보면 수리봉으로 가는 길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이곳에도 고인돌이 있습니다. 도천리 고인돌 아-3. 잠시 산죽 터널을 지나갑니다. 견치산은 왼쪽으로 0.5km 다시 돌아와야 되고요. 전에 한번 가본 적이 있어서 오늘은 생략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와서 그네 타시는 분이 계실까요? 그네가 두 개가 매달려 있습니다. 굉장히 눈이 녹고 있는 상황인데 아이젠을 안 하자니 미끄럽고 하자니 척척 달라붙어서 더 걷기 힘들고 매우 난감한 상황이네요. 소리재에서 한참 내려왔다가 이제 마지막 수리봉을 향하여 열심히 올라가고 있는데 정말 힘듭니다. 이게 눈이 척척 아이젠에 달라붙어서 너무너무 무겁습니다. 능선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 꽤 힘든 길인데 왜 이게 기억에서 싹 지워졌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해발 336m 선운산 수리봉입니다. 경수봉으로 이어가는 마이재입니다. 직진 방향 경수재인데요. 이제 좀 무릎도 살살 아파오고 하산하겠습니다. 이제 얼른 복분자주 한 병 담아서 집에 가야 되겠습니다.